인간관계의 복잡성은 수면 아래로 짙게 자리 잡은 빙산과 같습니다. 그 중요성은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의 길이가 아닌 가치관과 취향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에 의해 좌우됩니다. 사람은 변화하는 존재이기에 때로는 오랜 시간을 함께한 친구라 할지라도 그들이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우리는 그 관계를 재정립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모든 실수와 갈등이 인간관계를 결국 끊어야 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는 이해와 용서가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오늘은 현인께서 말씀해 주신 절교해야 하는 다섯 가지 유형의 친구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의견이 항상 옳다고 주장하는 친구. 대화는 상호 감정적 교류의 과정이며 가치관이나 취향이 비슷한 사람과 이 과정을 거치면 친밀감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친밀감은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이 무조건 맞다고 주장할 때 훼손되기 쉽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대화를 상호적인 소통의 과정이 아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친구들은 자신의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에게 과민하게 반응하며 이는 그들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은 열등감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대화를 이기는 것이 목표이며 이로 인해 승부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런 관계에서 벗어난 후에는 마음이 불편해지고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조차 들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웃음과 경쾌한 대화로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도 있고 위로받고 싶은 우울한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 너를 위한 충고라며 하는 말은 대체로 자신의 지식과 견해를 과시하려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결국 상처만 주는 이런 친구와의 관계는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들로부터 배울 것이 없다면 그 관계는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일 뿐입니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아닌 질에 의해 가치가 결정됩니다. 어떤 관계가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면 그 관계를 재평가하고 필요하다면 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오래된 친구 중에서도 우리의 성공을 부러워하거나 자신의 위치를 표현하는 경향이 있는 친구입니다. 인간의 삶은 다양하게 펼쳐지며 이에 따라 우리의 경제적 상황이나 사회적 위치는 천차만별이 됩니다. 동창 모임과 같은 장소에서는 우리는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회상하며 서로의 현재 상황에 대한 생각을 잠시 제쳐둡니다. 그러나 이런 순간들 속에서도 누군가의 성공이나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런 차이를 감내하지 못하면서 친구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의 걸림돌이 되어 친구와의 관계를 부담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온 친구라 해도 때로는 그들의 진실된 본 모습을 보게 되며 그것이 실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이 우리를 동등한 친구로 보지 않는다면 이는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편함과 부러움은 인간의 본성이기에 그 자체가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감정이 대화 중에 부주의하게 드러난다면 이는 서로에게 아픔을 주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서로의 감정을 존중해야 합니다. 또한 본인의 싫어하는 것에 대해 표현하지 못하는 분이라면 최소한의 표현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이 자신에게 무례한 행동을 줄이게 하고 더욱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줏대 없는 친구. 자신의 생각이나 소신이 불분명하고 주변의 분위기나 사람들의 의견에 쉽게 휩쓸리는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는 일관성이 없고 결정을 내리기 힘들어 보일 수 있으며 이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자신의 주장이 명확하고 강력한 사람들은 중요한 일이나 결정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지거나 그들의 의견이 더 많은 중요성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의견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들은 가치 있는 생각을 가진 사람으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여유나 사회적 위치가 높은 친구 중에서도 그들의 성공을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거나 그들의 사회적 지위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친구 관계에도 직장에서의 위계질서를 적용하려고 하며 그 결과 친구 사이에도 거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친구들은 종종 자신의 사회적 위치나 힘을 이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나 힘에 대한 과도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종종 친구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친구 관계는 더 이상 친구 사이라고 볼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친구들과의 관계는 자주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친구들을 자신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취급하고 이를 통해 자신의 우월성을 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종종 자신이 더 우월한 입장에 있다고 생각하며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도움을 청할 때마다 불합리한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자신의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이 자신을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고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는 쉽지 않은 결정일 수 있으니 상황을 잘 판단하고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네 번째, 받으려고만 하는 친구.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것 중 하나는 친구입니다. 그들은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며 때로는 서로에게 베푸는 관계입니다. 그러나 베푸는 것은 반드시 보상을 기대하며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베푼 친구들 중 일부는 그 가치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약하고 검소한 삶은 확실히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가 남의 돈으로 자기 돈을 아끼려는 계산적인 방향으로 기울 때 그것은 바람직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는 그저 자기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노력을 활용하려는 태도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큰 돈을 벌게 되면 그들이 노력에 비해 많이 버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들이 초반에 투자한 노력과 위험을 감수한 도전이 결실을 맺은 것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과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당연히 내가 나보다 돈이 많으니 너가 살 것이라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이 이런 결과를 얻기까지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태도를 보일 때 그것은 불편함을 넘어 분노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친구가 항상 나에게 밥을 사다가 어쩌다 그 친구가 한번 밥을 사면 그의 만족감은 마치 천국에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 그 친구가 밥을 사면 그는 입이 쉴 새 없이 그 사실을 자랑합니다. 이런 행동은 반드시 돌려받아야 한다는 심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런 친구는 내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도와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나의 상황에 대해 걱정하기보다는 이제 더 이상 나에게서 받아낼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형편이 어려운 친구를 나쁘게 보는 것은 아닙니다. 형편이 어려워 만남이 부담스러운 친구에게는 기꺼이 돕고 싶습니다. 그런 친구가 받았을 때 느끼는 미안함과 고마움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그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서 받으려는 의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저 받으려고만 하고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태도는 결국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런 친구에게 돈을 쓰는 것보다는 불우한 일을 돕는데 그 돈을 쓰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경험은 우리에게 친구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친구를 만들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기 잘못을 인정할 줄 모르는 친구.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에 실수는 필연적입니다. 실수를 하거나 불편함을 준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사과하며 개선을 다짐하는 것이 상식적인 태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를 보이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모르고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무시하거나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나에게 기분 나쁜 농담을 한다면 그것은 친구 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농담을 한 뒤에 그 친구가 뭐 그런 걸 갖고 그래라며 나를 속 좁은 사람 취급한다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특히 그런 사람은 자기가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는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그런 말을 할 때는 그것을 유머로 여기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상대의 탓으로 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태도의 배경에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에 부재가 있습니다. 잘못을 고치는 것의 시작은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며 실수했을 때도 사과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다른 사람이 불편함을 느끼면 그걸 그 사람의 문제로 돌리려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의지가 없기 때문에 발전적인 변화를 보이지 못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고 발전해 나가는 사람은 어딜 가나 환영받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에 안주하거나 오히려 퇴보하는 사람들은 그 탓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그 친구가 계속해서 나에게 해를 끼친다면 그 관계를 끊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아름다운 것들이 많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억누르며 만나야 하는 관계보다는 그 관계를 끊어 시간과 감정을 보다 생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집착은 필요 없습니다. 사람마다 맞는 사람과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나와 맞지 않는 관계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은 매일매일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기존의 관계를 끊거나 재조정하는 과정에서 펼쳐지는 연극과도 같습니다. 이 연극의 등장인물들, 즉 우리의 친구들은 모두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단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결정 중 하나가 바로 우리의 감정을 소모시키는 부정적인 관계를 끊어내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해 필요한 용기 있는 행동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걷고 있는 이 인간관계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떤 관계보다 우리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자신을 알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진정한 길입니다. 그 길을 걸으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성장하고 배우며 그리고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관계는 끊어지고 어떤 관계는 새롭게 시작되겠지만 그 모든 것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길을 걸을 때마다 우리는 더 강하고 더 현명하며 더 사랑스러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 우리는 진정한 감동을 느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여정, 우리의 삶의 꽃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니어 종합정보 채널 시니어 지침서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